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<laughs> 여러분, 그동안 잘 계셨죠? 아이고, 아주 요새 꽃들이 만발입니다. 그 벚꽃이 완전히 겨울에 눈 날리듯이 이렇게 바람이 부니까 하얀 그 눈꽃 날리듯이 이렇게 날리니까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일찍 핀 벚꽃들은 많이 떨어졌고요. 조금 또 지방에 있는 벚꽃들은 아직 그 예쁘게 자태를 또 뽐내고 있어요. 오늘 제가 보여드릴 원피스는 벚꽃과 같은 컬러예요. 연 핑크색인데 굉장히 사랑스럽습니다. 이 핸드폰으로 저희가 동영상을 찍다 보니까 이 컬러를 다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. 그리고 그 컬러가 조금 예쁘게 안 나오기 때문에 제대로 보여드리지 못하는 점이 많이 아쉽습니다. 그런데 실제로 보면은 굉장히 사랑스러워요. 좀 컬러 자체가 연 핑크라서 애기들 볼처럼 <laughs> 아주 사랑스럽습니다. 이 컬러를 한번 입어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요 디자인은 먼저 먼저 파트에서 제가 한번 보여드렸어요. 울로 이렇게 노란색하고 이렇게 연두하고 보여드렸는데, 그게 반응이 너무 좋아요. 그래서 손님들이 또 이렇게 전화를 하셔서, 그거 혹시 그 원단 말고 다른 컬러로도 할 수도 있나요? 아니면 다른 소재로 되나요? 이렇게 주문들이 많으셔서 제가 오늘은 트위드로, 디자인은 같지만 컬러를 다르게 이렇게 소재랑 그 트위드로 지금 보여드립니다. 오늘 두 컬러 보여드리겠습니다. 요게 주머니가 있어요. 이렇게 주머니가 있어서 아주 편안하고, 그리고 좀 쉬폰 또 손님들이 아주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시고, 쉬폰이 조금 부담스러워요 하는 분들은 이렇게 또 트위드로 하시면 여러 가지 보카시 컬러도 있고요. 이렇게 단색 컬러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컬러를 또 이렇게 여러분들이 말씀해 주시면 그 사진을 찍어서 저희가 다 보내드릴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거기서 고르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그렇게 주문해 주시고요. 요게 지금 앞이 V로 돼 있어요. 그래서 요런 목걸이를 같이 해주시면 좋고요. 또 나는 목에 주름도 많고 안 보여주면 좋겠어 하는 분들이 또 의외로 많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스카프를 갖고 나왔는데요. 스카프가 이렇게 길지요. 근데 요거를 반을 이렇게 반을 접어서 손으로 이렇게 반을 딱 접었죠. 요거를 이렇게 부하다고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. 요건 실크 100%입니다. 아주 하늘하늘 잠자리 날개 같아요.
요거를 반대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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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세요. 이렇게 반대로 그냥 한쪽, 얘는 가만히 있고 한쪽만 꼬셔도 돼요. 얘는 그냥 가만히 있고 얘만 이렇게 이렇게 돌려도 돼요. 얘만 이렇게 한쪽만 돌리는 건 더 쉽죠. 이렇게 한쪽만 돌리셔서 목에다가 이렇게 놓으시고요. 아까 요 손 잡았던 데다 빼세요. 이렇게 빼시고 목을 어느 정도 나는 꽉 끼는 거 싫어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활랑하게 이렇게 해도 되고요. 또 이렇게 조금 목이 안 보이게 이렇게 딱 맞게 하면 좋겠어요 하는 분들은 거기에 맞추시면 됩니다. 원하는 데다가. 그리고 얘를 이 동그란 부분 있죠? 여기다가 놓다 뺐다 놓다 뺐다. 요거 기본으로 하실 수 있겠죠? <laughs> 놓다가 뺐다가 놓다가 뺐다가 이렇게 놓다 뺐다 놓다 뺐다 하시면 요게 목걸이처럼 이렇게 되잖아요. 그래서 요거를 같이 이렇게 하셔도 좋아요. 얘가 연핑크라 연보라 요 같이 했는데요. 요렇게 하셔도 되고, 이제 조금 더 더워지잖아요. 그러면 저희가 마스카프 또 많이 나가죠. 천연염색 마스카프, 그거를 또 같이 이렇게 한번 묶어서 그냥 이렇게 툭 무심한 듯 이렇게 묶어놔도 또 예쁩니다. 조금 있다가 마스카프도 한번 묶은 거 보여드릴게요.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하셔도 되고 여러 가지 코디를 하실 수 있으시니까 여러분들이 예쁘게 코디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 컬러 보여드릴게요. 자, 여러분, 이번 컬러는 어떠신가요? <laughs> 요 컬러도 굉장히 사랑스럽습니다. 노랑이 베이스로 완전히 깔려 있는 거예요. 연노랑, 또 약간 진한 노랑 이렇게, 그리고 화이트가 같이 군데군데 이렇게 있기 때문에 굉장히 화사하고요. 그리고 또 이렇게 연두색이 이렇게 줄로 꼭 이렇게 스티치 놓은 것처럼 이렇게 이렇게 중간중간 이렇게 있어요. 그래서 굉장히 사랑스럽고 환하고 굉장히 예쁜 원피스입니다. 또 이 트위드는 약간 마가 섞여 있어요. 그래서 조금 더 시원하고, 요건 좀 늦게까지 입으실 수가 있어요. 한 6월 말까지 입으셔도 되고, 사실 이런 옷은 여름에도 가능합니다. 안에 저희가 세비롱을 놓다 그랬잖아요. 그래서 굉장히 시원해요. 그 안에 그 세비롱 자체가 시원하기 때문에. 그래서 봄에는 좋은 일들이 많으시잖아요. 혼인이라든지 아니면 또 가족들 중에서 뭐 친척들 혼인도 있고요. 아니면 또 부부 동반 모임도 있고 또 여행도 잡혀 있을 수 있고요. 그럴 때 여러분들 그냥 잠바에다가 청바지만 가져가지 마시고 요렇게 원피스도 가져가셔서 어느 날은 짱 하고 <laughs> 입으시고 나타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아이고 나는 구두 못 신어요 하는 분들, 운동화 괜찮습니다. 이 정도 원피스에는 운동화도 아주 좋은데 다만 컬러를 조금 맞춰주시면 좋아요. 여기에는 물론 흰색은 기본 잘 어울리지만 여기 연두가 중간중간 있잖아요. 그래서 연두색 운동화를 같이 신어주시면 아주 멋지고 예쁜 룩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. 아니면 여기다가 스카프를 아까처럼 약간 연두색으로 스카프를 탁 포인트로 주셔도 좋고요. 요게 V이기 때문에 V만 되나요? 아닙니다. 여러분들이 아, 난 V는 싫어요 하는 분들은 라운드 하셔도 되고, 여기에다가 또 카라를 달아달라는 분도 있어요. 그래서 카라도 달아드릴 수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란갤러리는 전부 맞춰드릴 수 있다는 거 <laughs> 기억해 주시고요. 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봄에도 또 기온차가 지금 너무 심해요. 낮에는 너무 덥고 아침 저녁으로는 또 선선하고, 그러니까 감기 조심하시고요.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